자, flow 사용법입니다. 제가 늘 쓰고 있는 사용법인데요. 아침마다 일기예보 알림을 저는 이와 같이 받습니다. 제 핸드폰이고요. 아침에 8시 5분이 되면 자, 오늘 최고 온도는 17도씨고 최저 온도는 5도씨이며 비올 확률은 0%입니다. 라는 알림을 받아요. 늘 뭐 일기예보 보지 않고 이렇게 바로 받을 수 있어요. 자, 이거를 세팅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탈에 접속을 해서 Power Automate로 이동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template으로 들어가세요. 자, template에서 뭘 찾아주시냐면 일기예보가 포함된 1일 알림 받기라는 template, 바로 얘를 쓸 거예요. 자, 되풀이되는 거에 날씨, MSN 날씨와 알림을 써서 만드는 flow라고 하네요. 자, 다음 누르시게 되면 자, MSN 날씨는 자동으로 체크가 되고요. Notification은 체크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체크 된 상태에서 계속 누를게요. 자, 그러면 이와 같이 세 단계 메뉴가 나옵니다. 얘네만 설정을 해주시면 아침마다 일기예보 알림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자, 하나씩 볼게요. 자, 제일 위에는 recurrence 해서 자, 간격을 뭘로 할 건지. 자, 저는 하나, 빈도는 1, 1일에 한 번씩 받을 거예요. 그리고 매일 시간은 8시 5분에 실행으로 해 두었습니다. 자, 여기는 뭐 여러분들 더 누르셔서 8시 5분이 아니라 좀 더 일찍 해 놓으셔도 되겠죠. 자, 그리고 그 아래쪽에 Get Forecast for Today 해서 위치는 어디로 할 거냐. 전 안양에 있거든요. 자, 여러분들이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하시고 단위는 metric으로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단계. 자, 아까 보신 거죠? 자, high of 온도 높음, 온도 단위, and 그 다음에 low of 온도 낮음, 온도 단위, 비올 확률, chance of rain 이라고 되어 있고요. 링크 되어 있고 조건, 위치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high of를 뭐 오늘 최고 온도라고 한글로 바꾸시면 그게 그대로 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low of를 뭐 최저 온도, 그 다음에 비올 확률 뭐 이렇게 해놓으셔도 되겠죠. 자, 이렇게 세 가지만 세팅을 하시고 저장 누릅니다. 자, 그리고 나면 저장이 된 거고요. 내 핸드폰에 Power Automate Flow라고 하는 앱을 설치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이 flow가 만들어져 있고 몇 초 전에 실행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아침 8시 5분이 되고 나면 이와 같이 flow 알림이 오고요. 얘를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방금 전 설정한 게 매일매일 일기예보가 내 핸드폰으로 알림이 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 일기예보를 받아보시는 flow가 되겠습니다.